매해 이러한 큰 잔치를 벌리는 천도교 미술인회에 감사드립니다. 벌써 34회를 맞이했습니다. 그런가 모심전은 5번째를 맞이했고 또 어린이전이 따로 또 있습니다. 바로 이 미술인회는, 미술인 한 어울림전은 우리 천도교의 예술적인 힘을 안으로 다지는 내실화하는 그와 같은 행사가라면은 모심전은 이러한 예술적인 힘을 외부로 이끌어 나가는 그와 같은 행사라고 저는 생각됩니다. 그러한 그 행사는 새로운 싹을 키워서 이들이 이 내실과 외부의 힘을 모두 이끄는 원동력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이 무더운 더운 날에 이렇듯 왕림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올해는 특히 수원대인사께서 이 세상에 나오신 지 200년이 되는 해입니다. 200년이 되는 그 해를 맞이해서 이와 같은 행사를 열게 되면서 더욱더 의미와 뜻이 깊다고 생각합니다. 이 모쪼록 이 더위에 건강에 유의하시고 더욱더 발전된 내일이 있으기를 신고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